수술은 꼭 해야 되는 경우에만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, 저는.
로봇수술 후 가스통이 있을 수 있나요?
가스통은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. 하나는 우리 장 내, 우리 위장관 내에 차는 가스가 하나가 있고, 두 번째는 우리가 기복이라고 해서 로봇 수술을 하기 위해서 이산화탄소 가스를 배 안에다가 넣어가지고 배를 이렇게 볼록하게 만듭니다. 그러면은 장의 바깥이고 배 안에 있는 부분에 이제 가스가 차게 되죠. 그래서 이제 가스통이라고 할 때 수술 직후의 가스통은 대개는 기복, 우리가 이산화탄소를 집어넣은 것 때문에 생기는 통증입니다. 어, 요거는 이 가스가 우리 배에 있는 장기들을 좀 자극해요. 특히 횡격막을 자극하게 되는데, 그러면은 되게 통증이 갈비뼈 아래 통증, 그 다음에 갈비뼈 아래는 횡격막과 연결된 어깨 신경, 거기에 통증, 되게 어깨 통증과 갈비뼈 아래 통증은 이 인공기복으로 인한 통증이고, 요거는 이산화탄소 가스가 물에 잘 녹거든요. 그래서 물을 많이 마시고 하면은 요게 가스가 녹으면서 저절로 흡수가 됩니다. 그래서 요 통증은 한 이, 삼 일이면 금방 좋아져요. 하지만 이 장 내에 생기는 가스통, 왜냐하면 이 마취를 우리가 했었기 때문에 되게 전신 마취를 하는데, 마취하게 되면 장 운동이 좀 느려져서 가스 배출이 좀 느려지게 됩니다. 그러다 보면은 장이 좀 배가 불룩하고 장 안에 가스가 차게 되죠. 그래서 요거는 우리가 빨리 걸어서 장 운동을 활발하게 만들면은 가스가 자연적으로 배출됩니다. 또 너무 심한 경우에 우리가 가스 제거를 위한 소화제 같은 약을 먹이기도 하죠. 대개는 시간이 해결을 해주지만 얼마나 내가 열심히 이렇게 걷고 운동을 하느냐에 따라서 강도나 이 기간은 차이가 생길 수 있겠습니다.
수술 후 운동은 언제부터 가능한가요?
어떤 종류의 운동을 하느냐에 달려 있어요. 걷는 운동은 수술한 다음 날부터 바로 가능하지만, 우리가 이제 그 헬스장에 가서 하는 복근 운동, 윗몸 일으키기라든가 복근을 강화하기 위한 운동은 배꼽 통증 때문에 조금 아플 수 있어요. 그래서 한 달가량은 복부 통증을 유발을 할 수 있는 그런 복근 운동은 피하되, 하체 운동, 그 다음에 상지 운동, 팔을 이용한 운동이나 다리를 이용한 걷는 운동 등은 즉시 가능하십니다. 그리고 이제 수영하시는 분들은 저는 이제 한 달가량은 조금 쉬는 거를 권장을 해요. 왜 그러냐면은 상처가 대개는 일주일이면은 테이프 다 떼고 샤워를 하고 물을 닿아도 될 수 있는 그런 정도로 회복이 되지만은 몸을 물에 잠그는 거는 조금 일러요. 딱지가 완전히 떨어지고 피부가 매끈하게 아물 때까지는 한 한 달가량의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수영은 한 달 정도는 쉬는 걸 권장합니다. 골프 바로 할 수 있습니다. 대개 이제 제가 이제 수술 날짜를 잡을 때 아주 급하지 않은 분들은 골프 시즌이 끝난 다음에 겨울에 수술을 하시라고 권장을 드려요. 근데 요즘은 해외 골프도 많이 나가시고 비수기와 성수기가 따로 없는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. 그래서 골프를 치실 때 우리가 대개는 이제 하체 고정을 하고, 그죠?
복근을 많이 사용을 하지는 않습니다. 하지만 우리가 이제 회전 동작을 할 때 배가 당길 수는 있겠어요. 그래서 제가 이제 부탁드리는 거는 스윙을 할 때 스윙 폭을 좀 작게 해서 한다면은 수술하고 대개 이 주 지나면은 연습장을 갈 수 있습니다. 대신에 연습장 가서 풀스윙보다는 어프로치 연습이라던가 퍼팅 연습 같은 좀 작은 스윙을 하면 되겠죠. 예, 라운딩 나가는 거는 보통 저는 한 달 후 정도로 권장을 하는데, 한 달 후면은 충분히 회복이 된 상태이고 또 이제 상처도 아물었기 때문에 운동 나가셔도 전혀 문제가 없겠습니다.
수술 후에 음식 지침이 있을까요?
있습니다. 음식은 종류는 가리지 말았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뭐 채식, 육식 뭐든지 하셔도 좋지만 제가 부탁드리는 거는 과식을 하지 말았으면 좋겠어요. 왜냐하면 장 기능이 좀 돌아오는데 시간이 걸립니다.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가족 중에 누가 이제 수술을 하고 퇴원해서 집에 오게 되면은 뭐 엄마들은 잘 먹이고 싶은 그런 욕심도 있고 그래서 맛있는 걸 많이 해주게 돼요. 그러다 보면은 많이 먹게 되는데 많이 드시면은 그만큼 체할 가능성이 많이 생깁니다. 그래서 좀 소량씩 또 부드럽고 소화 잘 되는 그런 음식들을 나누어서 드시는 걸 제가 권장을 하죠. 수술은 꼭 해야 되는 경우에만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, 저는. 만약에 수술을 하지 않고도 예를 들면 경과 지켜보는 것만으로도 가능하다라고 한다면은 경과를 지켜보고, 또 수술 이후에 비수술적 요법이 가능하다라고 한다면은 그런 걸로 하는 것도 저는 좋다고 생각해요. 하지만 수술이 꼭 필요한 경우, 예를 들면은 너무 증상이 심하거나 빈혈이 있거나 아니면은 이 수술을 하지 않으면 아기가 잘 안 생기거나 이런 경우에는 불가피하게 이제 수술을 하는데, 적절한 수술 방법을 찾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. 너무 큰 혹을 무리하게 로봇 수술하는 것도 좋지 않고, 또 로봇 수술이 아무리 좋다 하더라도 이게 적합하지 않은 수술이 있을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의사 선생님과 잘 상담하여 어떤 수술 방법이 자기한테 가장 적합한 방법인지를 꼭 찾아서 거기에 맞는 수술법을 선택하는 것이 가장 좋다고 생각합니다.
저희 최상티비 채널을 구독해 주시면 최신의 여성 정보를 손쉽고 빠르게 접하실 수가 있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